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당뇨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오해와 불안을 근본부터 뒤흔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혈당이 조금만 높아져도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닙니다. 혈당이 올라가지 않으면 우리 몸은 죽습니다. 혈당은 생명의 근원이고 에너지입니다. 문제는 혈당이 높은 사람들이 혈관이 망가지기 시작한다는 데서 비롯되는 겁니다. 현대 문명은 너무나 편리해져서 우리는 운동할 기회를 뺏겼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자동차 타고 다니죠. 인풋과 아웃풋이 맞지 않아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소위 혈당 스파이크 음식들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당뇨 환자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비극적인 현실은 저혈당 쇼크입니다. 혈당이 낮으면 의식을 잃고 생명까지 위험해집니다. 당뇨 관리는 혈당을 무조건 낮추는 것이 아니라 적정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도의 핵심이 있습니다. 당신의 당뇨 고통이 당 수치가 아닌 혈관의 문제라는 것을 아는 순간 관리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세계적인 건강식품 회사 자문과 20년 연구를 통해 얻은 단 5가지 차원 높은 지식을 오늘 모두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당화지수와 당부하지수를 동시에 활용하는 식단 설계법. 둘째, 당뇨 환자가 비타민C를 챙겨 먹어야 하는 명백한 이유와 복용법. 셋째, 단맛은 강하지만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지 않는 최고의 과일 선별법. 넷째, 약물 치료에 대한 불필요한 공포를 없애고 생활 습관과 균형 잡는 방법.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혈관을 청소하는 혈당 안정 슈퍼푸드 5가지와 하루 식단 예시. 이 5가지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면 당뇨가 삶을 지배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잃어버린 에너지를 되찾아 줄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의 가장 큰 핵심 개념을 정의합니다. 당뇨 관리는 당 수치를 낮추는 것을 넘어 혈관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 혈관 보호력을 지키는 싸움이며 이는 약물과 식단의 균형에서 완성된다. 당뇨는 만성 혈관 질환이라는 원론적인 개념부터 다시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고혈당 때문에 사람이 죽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당이 낮으면 맥을 못 추죠. 피 속의 당이 뇌와 근육으로 가야만 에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혈당이 필요 이상으로 높을 때 혈관이 망가진다는 사실입니다. 당뇨가 10년, 20년, 30년 되면 왜 3대 합병증, 즉 망막증, 신질환, 심혈관 질환이 올까요? 이들은 모두 혈관 질환입니다. 대표적인 혈관 질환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심장 혈관, 몸에서 가장 짧은 동맥이라 잘 막힙니다. 이로 인해 심근경색이 오면 갑작스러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콩팥 혈관, 콩팥이 혈관 덩어리인데 혈관 경화가 심해지면 노폐물을 여과하지 못해 결국 신부전으로 이어집니다.
투석을 시작하게 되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세 번째, 눈혈관, 망막혈관이 다 막히면 시각작용이 안 일어나 결국 실명에 이릅니다. 네 번째, 신경혈관, 말초신경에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발이 저리고 감각이 없어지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발생합니다. 작은 상처도 괴사로 이어져 발을 절단해야 하는 무서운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합병증의 주범은 활성산소에 의한 산화적 스트레스가 혈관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혈관 내피가 손상되면 콜레스테롤이 침착되는데 산화되지 않은 멀쩡한 콜레스테롤은 절대 침착되지 않습니다. 활성산소에 의해 산화된 콜레스테롤만 침착되면서 혈관을 막는 것입니다. 고혈당은 이 활성산소의 양을 늘려 혈관 손상을 훨씬 쉽게 만듭니다. 당뇨를 관리하려면 최소한 당화지수와 당부하지수라는 두 가지 개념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첫째, 당화지수는 당이 올라가는 속도입니다. 감자는 당화지수가 95점인 반면 고구마는 60이 안 됩니다. 둘째, 당부하지수는 총 칼로리 개념입니다. 고구마가 당부하지수는 낮지만 당부하지수는 감자의 2배가 넘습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지식을 통합한 식단 설계의 기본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당화지수 최소화. 혈당 스파이크를 피하기 위해 당화지수가 낮은 식품을 선택합니다. 둘째, 당부하지수 조절. 당화지수가 낮더라도 칼로리가 높은 식품은 섭취량을 엄격하게 제한합니다. 셋째, 결합효과. 당화지수가 높은 탄수화물이라도 단백질이나 식이섬유와 함께 먹으면 흡수 속도가 느려져 당화지수가 낮아지는 효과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흰밥 대신 콩밥, 고구마를 닭가슴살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다음은 당뇨를 이기는 구체적인 실천 전략 및 오해에 관한 진실입니다. 흔히 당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비타민C에 대한 오해가 많은데요. 비타민C는 바로 혈관 보호 무기입니다. 고혈당 상태에서 늘어난 산화적 손상을 비타민C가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혈관 손상과 콜레스테롤 산화를 동시에 막아줍니다. 거기에 대한 실천 복용법은 당뇨 환자분들은 시간 간격으로 쪼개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5회에서 6회 복용이 이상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양보다 횟수입니다. 꾸준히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식사 어려울 때는 기력이 떨어져 식사를 못하는 분들은 꿀을 한 숟가락 드시고 비타민C를 드시면 됩니다. 꿀은 가장 완벽한 에너지원으로 혈당을 빨리 올리지 않으면서 기력 회복을 돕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한번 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 인슐린 주사를 맞으면 내 몸이 망가진다는 오해 때문에 치료를 꺼립니다. 이것은 당뇨 관리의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다음은 잘못 알고 계신 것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약을 먹으면 평생 못 끊는다. 진실은 약은 높아진 혈당으로 인해 혈관이 망가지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약을 복용하는 동안 식단과 운동을 철저히 관리하여 혈당 조절 능력을 회복하면 의사의 지도해 약물 용량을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습니다. 약이 몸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고혈당이 몸을 해치는 것입니다. 인슐린 주사는 최악의 상황이다. 진실은 인슐린은 췌장이 더 이상 제 기능을 못할 때 생명을 유지하고 합병증을 막는 필수 호르몬입니다. 인슐린 주사를 꺼리는 동안에도 혈관은 계속 망가집니다. 전문가와 상의하여 필요한 시점에 인슐린 치료를 병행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병원 치료와 생활 습관 관리를 통합적으로 균형 잡는 것입니다. 다음은 혈당 안정 슈퍼푸드 5가지와 식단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혈관 청소에 탁월한 혈당 안전 슈퍼푸드 5가지는 첫 번째, 계피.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커피나 차에 소량 뿌려 드세요. 두 번째는 견과류, 호두, 아몬드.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세 번째는 귤이 낮은 당화지수를 가지고 있으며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네 번째는 콩류, 렌틸콩, 변가리콩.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비타민C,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하여 인슐린 분비를 돕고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단맛에 대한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것들도 많은데요. 다시 한번 과일의 선택 기준을 명확히 합니다. 단맛이 강하다고 혈당을 많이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포도당은 당화지수가 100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주범인 반면 과당은 당화지수가 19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많이 먹는 과일을 예를 들어 볼게요. 수박은 포도당이 90% 이상으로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는 반면에 포도나 바나나는 과당 기반이므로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시켜줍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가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당부하 지수를 총 칼로리 생각해서 하루에 1개 이상은 넘지 않도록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당뇨의 원인은 에너지가 혈중에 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너지가 흐르는 사람에게는 절대 당뇨가 오지 않습니다. 운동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식사를 마친 후 30분 이내에 가볍게 걷기 운동을 10에서 15분이라도 하십시오. 혈당이 가장 높이 오르는 시기에 에너지를 써서 혈당 스파이크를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낮에 이미 많이 움직였더라도 저녁에 음식을 먹었다면 반드시 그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무조건 걷는 습관을 들여 에너지가 혈중에 쉬지 않도록 하십시오.
너무 많은 정보에 압도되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뇨 관리는 당 수치를 넘어서 혈관 보호라는 차원 높은 지식과 생활 습관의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작은 실천이 합병증을 막는 기적을 만듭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배운 big idea를 한 문장으로 다시 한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당뇨 관리는 당 수치가 아닌 혈관 보호력 싸움이며 이는 약물과 식단의 균형에서 완성된다. 이 문장을 남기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당뇨를 이길 힘을 얻으신 겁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 당화지수가 높은 식품 대신 바나나와 견과류를 확인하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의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는 더 깊은 건강 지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